영상 속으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초월값 전원주택이 보입니다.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물건인데 그 당시에 가격이 폭락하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달라는 요청이 많아 핵심만 골라담아 새롭게 준비했으니 오늘도 땅땅정보통이 열심히 준비한 영상 속 내용에 귀 기울여 주신 뒤 말도 안 되는 가격대로 전원주택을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앞으로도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 가능한 보물 같은 물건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전원주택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는 전국의 숨은 보물 같은 물건을 찾아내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주변으로 혐오시설이 없어 맑고 아름다운 환경 속에서 거주할 수 있고 집 옆으로 계곡이 졸졸 흐르는 보물 같은 전원주택의 안내 순서는 집 앞으로 이어진 도로에서 시작해 주택과 토지 순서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 최대 30만원, 유심 변경 시 최대 30만원의 추가 혜택까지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만나보세요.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해당 주택까지 이어진 진입로입니다. 설명드린 내용처럼 바로 옆으로는 깨끗한 계곡물이 졸졸 흐르고 잘 닦여진 도로를 따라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도로의 포장 상태도 너무나 좋고 바로 옆으로 흘러가는 계곡물 소리도 듣기 좋으니 실제 거주 환경에서 아쉬움을 느끼기엔 쉽지 않아 보이고요. 도로폭도 기본적으로 3m에서 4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접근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따라 조금만 더 이동하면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뒤편으로 도착합니다. 소규모 전원주택단지로 조성된 곳에 위치하기에 주변으로 다른 주택들도 소재하긴 하지만 계단식으로 조성되어 있어 거주하는데 조망이 답답하거나 주택 간의 간격이 가깝게 느껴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깔끔한 도로변 옆으로 해당 물건으로 진입 가능한 대문과 주차장이 보이고 대지 경계를 따라 조성된 담장도 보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확인해보면 이러한 모습인데 현장에서 위성지도를 통해 확인했을 때에는 오차로 인해 다소 밀린 모습이었지만 지적도를 참고하면서 확인해본 결과 지금 사용 중인 경계와 지적도에 기재된 내용이 거의 일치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니 현장에서 위성지도를 보고 경계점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래편에서부터 점차 높아지는 지형이라 토지들이 대부분 계단식으로 조성되어 있어 조망과 일조량도 좋은 편입니다. 그러니 바로 앞 필지에 다른 전원주택이 건축되더라도 거주 환경에 중대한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 듯합니다.
주택이 생각보다 큰 편이라 현장에서 확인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에 포함된 238평의 대지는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현황상 경계 구분 없이 모두 1단지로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238평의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본채와 별채로 나눠진 두 동의 주택과 제시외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기에 여러분께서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의해야 할 사항이 없고 같은 필지 내에 두 동이 건축된 상태라 취득세 중과나 1가구 2주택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전체 건물 면적의 경우 231.73제곱미터 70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중에서 본채의 면적은 54평, 별채는 13.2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은 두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나 완전히 붙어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개별적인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고 손님들이 방문했을 때 게스트룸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면적은 조금씩 다르지만 구조는 일반 목구조의 기와지붕으로 모두 동일하고 사용 승인 날도 2016년 4월 12일로 두 채 모두 동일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까지 모두 등재된 주택이라 물건을 취득하고 양성화를 진행하지 않아도 되니 추가적으로 비용이 들어갈 일도 없고 지금은 사실상 처음 평가된 토지 가격에서 4천만 원 정도만 더 얹어주면 몽땅 취득하는 상황이라 물건을 취득하는 데 부담스럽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저렴하다 해서 무조건 취득하시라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기에 상세한 정보를 모두 확인하고 여러분의 상황과 이용 현황에 맞춰 취득해야 합니다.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 주택을 확인해보면 두 건물 모두 시멘몰타리 타일과 페인트로 마감됐고 창호는 알루미늄 샤시 창호로 마감됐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내부에 사용된 자재에서 조금씩 차이나긴 하지만 물건을 이용하는 데 지장을 줄 만큼 중요한 내용은 아니라 생각되고 앞마당에 시공된 디딤석과 수많은 조경수를 포함해 주택 전면에 설치된 데크까지 빠짐없는 구성으로 진행 중이니 복잡하게 생각할 내용도 없습니다. 주택의 뒤편을 확인해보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임을 알 수 있고 전면에는 치장 타일과 외장 타일을 많이 사용했지만 뒤편은 흰색 페인트로만 마감됐음을 확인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이 그리 좁은 편이 아니지만 건축물이 상당히 많은 면적을 차지하기에 대지 면적에 비해 앞마당이 좁게 느껴지는 듯합니다. 하지만 별채의 옆으로 텃밭도 조성되어 있으니 추가적으로 토지를 취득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이제 현장에서 건물 목록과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더 높이 올라가 해당 물건에 포함된 대지에 관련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비교원.
해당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고 두 필지 지목이 모두 대지이기 때문에 번거롭게 농취증을 발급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 해당 물건에 관심이 생긴다면 뒤편에서 설명드릴 상세한 가격과 현황을 모두 확인하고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필지별 현황을 확인해 보면 1번 대지의 면적은 439제곱미터로 132.7평이고 두 번째 대지의 면적은 347제곱미터로 104.9평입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최종적으로 취득할 대지 면적은 786제곱미터로 237.7평입니다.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에도 두 필지 합산 면적이 기재되어 있으니 허가를 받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는 점을 알 수 있고, 대지 위로 식재된 조경수와 조경석도 모두 대지에 포함하여 평가됐기에 물건을 취득한 뒤 분쟁이 예상되지도 않습니다. 대지의 용도 지역을 확인해보면 모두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이 취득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제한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지는 두 필지로 나눠져 있지만 현황상 경계 구분 없이 1단지로 이용 중인 점을 알 수 있고, 대지 면적에 비해 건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 앞마당과 뒷마당은 조금 좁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니 대지를 조금 더 넓게 활용하고 싶다면 별채를 철거하고 모두 텃밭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해당 물건의 앞으로 위치한 258평의 토지도 경매로 진행 중이었으나 4,500만 원에 낙찰됐고 현재는 전원주택과 두 필지의 대지만 남은 상황입니다. 물론 별도로 취득한다고 해서 물건에 영향을 주지는 않으니 신경 쓰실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대지 옆으로 접한 진입로의 경우 공유지분으로 이뤄진 사유지 도로인데요. 해당 물건의 도로지분은 포함되어 있지 않으나 건축허가를 받기 위해 개설한 도로로 지금 현황 그대로 이용하는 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이곳에 소재하는 전원주택 소유자분들과 공용으로 사용하는 도로이니 차량 진출입을 막지도 못합니다. 그러니 해당 물건을 취득하고 도로를 이용하는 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볼 수 있고 추후 매도까지 연결 지으실 분들께선 도로 지분을 취득해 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되니 선택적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도로폭은 대부분 3m에서 4m로 이루어져 있어 차량으로 접근하기 좋고 주차장 또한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시 대지로 돌아와 건물 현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표시되는 건물들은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의해야 할 사항이 없습니다. 본체부터 상세히 확인해 보면 1층 면적 31.5평, 2층 면적 22.5평으로 전체 연면적은 54평이고 구조는 일반 목구조의 스페니시 기와지붕으로 이뤄져 있으며 사용 승인날은 2016년 4월 12일입니다. 건축된 지 8년 정도가 지났지만 전체적인 현황이 너무나 좋은 편이라 저렴하게 취득한다면 좋아 보입니다.
과거 부동산 매물로 나왔을 때 기재된 정보를 살펴보면 1층은 거주 공간으로 이용하며 2층은 영화 감상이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취미활동 공간으로 사용 중이라 합니다. 1층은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고 내부에 설치된 계단을 통해 이동하는 복층입니다. 2층은 다락방 형태로 넓게 되어 있어 공간 활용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집 내부에 벽난로도 설치되어 있고 층고도 높은 편이라 전원주택으로서의 매력은 충분해 보입니다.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를 모두 갖췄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LPG를 사용합니다. 수도의 경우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하나 지하수 시설이 신고된 내역이 있어 상수도가 아닌 지하수를 사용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바로 옆으로 위치한 별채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면적은 13.2평이고 구조는 일반 목구조의 스페니시 기와지붕, 사용 승인 날은 2016년 4월 12일로 본채와 동일합니다. 내부 구조의 경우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겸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내부 현황은 황토바닥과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곳도 위생설비와 급 배수설비를 모두 갖췄고 난방은 군불을 떼는 아궁이를 이용하는 것으로 조사됐는데 기름 보일러와 아궁이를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제시외 건물의 경우 별채 뒤편에 설치된 창고로 구조는 목조의 기와지붕이고 면적은 2.7평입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최종적으로 취득할 면적은 238평의 대지와 70평의 건물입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어 일조량이 너무나 좋고 아래편에서부터 지대가 점차 높아지는 계단식 형상이라 답답하지 않은 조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물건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으로 이동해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청도, 밀양, 경주, 영천, 대구, 경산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청도군청까진 자차 기준 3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지역에서 방문하기에도 좋은 편이라 물건지까지 1시간 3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하다면 꼭 현장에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살펴보면 집 주변으로 국도와 지방도가 소재하고 서측으론 청도군청과 청도 IC가 보입니다. 군청까지 접근성도 좋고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좋은 편이라 자차를 보유하고 있다면 찾아오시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자차가 없다면 찾아오시기 힘든 위치이니 이 부분을 고려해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집에서 걸어갈 만한 거리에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나 자차 기준 10분 내로 이동 가능한 곳에 면사무소가 위치하니 간단한 마트나 관공서를 방문해야 할 때는 이곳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편의시설이 다양한 편은 아니고 병원도 동물병원과 보건소밖에 없기 때문에 제대로 된 인프라를 이용하시려면 청도군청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집 앞까지 이동하는 도로를 확인해보면 왕복 2차선의 국도에서 마을 방면으로 개설된 도로를 통해 들어가는데요. 도로변에 위치한 카페에서 집 앞까지는 대략 2km 정도 떨어져 있기에 도로소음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 들어가는 진입로를 따라 농경지와 과수원이 펼쳐지긴 하지만 도로폭이 6m 정도로 넓은 편에 속하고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까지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기에 별다른 걱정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표시해드리는 주택을 지나서부터는 도로폭이 조금씩 좁아지긴 하나 이곳도 차량으로 진입하는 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 안심해도 됩니다. 그리고 주택에서 350m 정도 떨어진 곳에 축사가 위치하는데 축사에서부터 해당 주택까지 지대가 점차 높아지는 구조라 주택에서 직접적으로 마주치는 위치는 아니었고 드론으로 촬영한 사진을 보더라도 상당히 먼 곳에 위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집 앞까지 이동하는 주행 영상을 보면 집 앞으로 이동하면서 조금씩 지대가 높아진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 경사가 가파른 곳은 아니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그리 위험하지는 않을 듯합니다. 그리고 도로폭도 3m를 유지하니 차량으로 접근하는데 불편하지도 않고 집 앞까지 내비가 정확히 안내해주기에 찾아오시기도 좋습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경계입니다. 전체 두 필지로 구성된 대지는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많이 밀린 모습이지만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보면 대지 경계 내에 주택이 정확하게 건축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고 지적도에 표시된 경계와 실제 현장에서 확인해본 경계가 대부분 일치하기에 별다른 분쟁도 예상되지 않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7751 관련 물건 번호 1번이고요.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에 위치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시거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2024년 10월 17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가격은 3억 6천만 원이었으나 현재는 수회 유찰을 거듭하며 1억 7,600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두 필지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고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두 필지의 대지는 조경수와 조경석이 모두 포함되어 1억 3천만 원으로 평당 54만 원에 평가됐으나 현재는 수회 유찰을 거듭하며 6,390만 원으로 평당 26만 원에 진행 중이고 본채와 별채, 제시외 건물이 모두 포함된 건물 가격은 2억 2,900만 원으로 평당 328만 원에 평가됐지만 현재는 1억 1,200만 원으로 평당 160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전원주택의 천국으로 불리는 청도군에 위치한 건물은 2016년에 신축된 전원주택으로 본채와 별채 모두 전체적인 현황이 좋은 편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과도한 비용 지출이 없을 듯하며 영향권에 포함되는 과수원이나 농경지, 그리고 축사와 고압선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차로 10분만 이동하면 면사무소에 도착하니 마트와 관공서를 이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맑고 깨끗한 주변 환경 덕분에 전원주택의 천국으로 불리던 곳이지만 현재는 과도한 난개발과 경제 침체 등으로 인해 수많은 전원주택과 급매물이 쏟아지는 상황입니다. 물건이 많이 쏟아지기에 가격은 자연스럽게 하락하고 실제 낙찰가율도 많이 낮아진 상태입니다. 그러니 과도한 경쟁을 의식하지 말고 투자나 본전에 대한 생각도 내려놓으신 뒤 평생 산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저렴하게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은 8월 달에 단독으로 2억 5천만 원에 낙찰됐다 미납된 적이 있으니 절대로 높은 가격대로 입찰하지 마시길 바라며 대금 미납으로 인한 재매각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입찰 보증금은 20%를 준비해야 합니다. 감정평가 요항표를 보면 해당 물건은 경북 청도군에 위치하며 주위는 산간 농촌 지역으로 임야와 농경지, 전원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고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며 주변 도로 상태 및 접근의 용이성을 고려할 때 전반적인 교통 상황은 불편합니다. 두 필지 일단의 사다리형에 가까운 토지로서 남서측 하향 경사지대의 자체 지반 대체로 평탄하게 조성되어 있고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남측으로 3m에서 4m 폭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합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면 소유자가 아닌 임차인이 전입되어 있으신 상황인데 말소 기준일보다 전입일이 늦어 대항력이 없는 관계로 별도로 신경 쓰실 내용은 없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를 보면 2017년 1월 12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한다는 점을 알 수 있고 근저당권보다 앞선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으나 지상권자의 말소 동의서가 제출되어 있기에 지상권에 대한 문제점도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과 유심 변경 혜택까지 가져간다면 3년마다 최대 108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60만 명이 선택하고 983억 이상의 혜택을 지급한 인터넷 통신의 선두주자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엄청난 혜택을 만나보세요. 365일 오전 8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상담 가능하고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3년마다 놓치고 계셨던 엄청난 혜택들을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만나보세요.